안녕하세요. 테디럽 대구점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께 받는 질문에 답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켜보았습니다. 실장님, 저희가 어떤 질문을 가장 많이 받죠?
테디럽 대구점은 아기들 퀄리티에 비해 왜 이렇게 분양가가 낮나요? 라는 질문이죠.
그렇죠. 저희가 하루에도 수십 번은 더 듣는 질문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테디럽 대구점이라 하면 최상의 퀄리티 아가들을 최대한 낮은 입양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곳이란 걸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저희 테디럽은 타샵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회사이다 보니 본사에서 지원을 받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 테디럽 외에도 다른 애견시설들이 다양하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굳이 입양가를 높게 보낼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 시설들을 위해 저희가 손해를 보면서까지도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무료 분양, 세기 분양인 것이고요. 예를 들어서 테디럽 대구점에서 아기 입양가가 오십만 원이라고 하면 타샵 기준에서는 저희와 적게는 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백만 원까지도 차이가 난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저희는 본사에서 지원을 받고 있는 부분들이 많기도 하고요. 다른 애견 시설들이 다양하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타샵에서는 고가로 분양을 하고 있는 친구들을 저희 테디럽에서는 최저 입양가로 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타샵들이 애초에 저희처럼 절대 할 수 없는 이유는 이런 방식으로 운영을 하게 된다면 매장 운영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와 비교를 했을 때 타샵들의 분양가는 굉장히 높은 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이 높은 분양가로 입양을 하시는 걸까요?
높은 입양가로 분양하시는 분들이 잘못 생각하시는 게 있어요. 분양가가 높을수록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막상 테디럽 대구점에 방문을 하시면 모든 분들의 생각이 달라지시죠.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대에 비싸게 분양하는 곳을 가보셔도 저희 아가들이 이쁘면 더 이뻤지 퀄리티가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저희 매장에 방문해보신 분들은 모두가 다 아시는 사실이죠. 하지만 뭐 정 비싸게 분양을 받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어쩔 수 없죠. 저희 테디럽 대구점은 퀄리티가 높고 이쁜 아가들을 합리적도 아니고 그냥 낮은 입양가로 좋은 분들께 입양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점은 꼭 알고 방문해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의 궁금증이 해결이 되셨기를 바라며 이상 테디럽 대구점의 다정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